아, 씨발. 아, 왔어? 잘 있었어?
예.
아, 씨발, 왜 그래? 왜, 왜 그렇게 하고 있어? 아이, 풀고. 어? 담배 피냐?
예.
아이씨. 담배 하나 피러 가자. 와봐. 아, 안 때린다고. 빨리 와봐. 아씨, 잘 있었어?
예.
아, 얼굴 뭐 상처 많이 안 났구만. 담배 하나 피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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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저 없어요.
이거 피자. 아, 편하게 펴, 편하게, 편하게. 아, 나는 너한테 그게 아니었다니까. 악감정이 너한테 있는 게 아니었어. 영호 새끼 때문에 그런데, 아니, 그렇게 하지 마. 그냥 편하게. 그냥 형, 형 대하듯이.
예.
어? 편하게 그냥. 아니, 뭐 니네 형이 씨발 선욱이 형이었으면 나한테 말을 했어야 될 거 아니야.
아니다.
아니야, 죄송할 게 뭐가 있어, 니가. 영호 씨발년 때문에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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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지 예쁘더라고.
예.
아, 내가 씨 이거 준다 그랬잖아. 너한테 뺏은 게 아니라 나도 이거 살려고 해서 한 거였었단 말이야. 선욱이 형이 이거 새 거로 달라고 해가지고 그거 니 거 어차피 얼마 안 됐더라고. 기스도 없고 좋던데 상태?
아니, 그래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너 끼고 그걸 내가 가질게.
새, 새 건데 이거.
아, 이거 너 하고 그냥 너가 끼던 것도 거의 새 거더라고.
감사합니다.
앞으로 무슨 일 있으면은 형한테 연락해.
예.
선욱이 형한테 하지 말고, 알았지?
예.
선욱이 형한테 그리고 얘기 좀 잘해줘.
예, 알겠습니다.
어? 가, 가, 가. 얼타지 말고 좀.
예.
족같네 진짜 씨발 새끼.
엄마!
어, 안녕하세요.
왜 구석에서 피라 했지? 여기 들어가서 피라고 했지, 형님.
아, 죄송합니다. 아, 예.
예.
아, 죄송.
줘! 가져와! 다름이 아니라
예.
사건 종결된 거야? 연락 따로 안 와?
예, 이제 끝난 것 같습니다.
보복 있어?
없습니다.
완전히 멈춘 거야?
네, 그렇습니다.
그래 그래. 사고는 네가 친 거 맞아.
예.
어? 이제 사고 치지 말고 형이 원하는 거는 착실하게 학교 다니면서.
예. 예.
학교 다니냐?
자퇴했습니다.
자퇴했어?
네.
그래도 검정고시 해야 될 거 아니야?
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 열심히 사는 건 보기 좋은데 너무 질풍노도의 시기 평범하게 보내는 게 좋아.
예. 네.
형이 다 해봤어.
네, 아, 네.
해봐서 얘기하는 거야. 어?
네.
다름이 아니라 오월달이 무슨 달인지 알지?
모르겠어요.
가정의 달.
아, 네.
부모님 선물 챙겨드려본 적 있냐? 없지?
예.
그래서 형이 한번 불렀어.
아,
부모님 선물 좀 챙겨드리려고.
이거 형이,
네.
이거 형이 사업하는 거야.
어, 네.
어, 홍삼 뭐 굿데이즈 이거 형 아는 형님들이랑 하고 있는 거거든.
어, 네. 네.
어, 야, 홍삼 굿데이즈 좋은 날 보내라고.
네.
따뜻하게 오월달.
네.
뭔 말인지 알지?
어,
지금 오만 구천 원.
가격은요?
어, 지금 일, 칠, 칠 일간 할인하거든?
어, 네.
어, 보면 육십 호. 어, 육십 호 지금 할인 들어가고 있으니까, 아, 구매할 사람 구매하고, 어, 네 친구들 중에서 살 사람 있으면 너한테 연락하고.
네. 네. 네.
이 새끼야, 따뜻하게 오월달 보내고, 사고치지 말고.
네. 네. 네, 형.
그래, 들어가 봐라.
네. 감사합니다, 형.
전담 어딨냐, 전담.
아, 정답이요?
형 담배 안 가져와가지고.
아, 네.
응. 고마워.
네.
돈 바로 보내.
네.
십이만 원.
네, 감사합니다.
따뜻하게 보내라.
네.
형밖에 없지?
네. 홍삼정 굿데이즈 우리 엄마 아빠가 진짜 좋아해요.
안녕하세요.
동욱이 형.
안녕하세요. 어, 진영 씨 오랜만이네요.
안녕하세요, 피 안녕하세요.
아, 어,
네.
이제 코로나 걸려서 못 나왔었어요.
어, 이제 스타일이 되게 좋아지셨네?
아, 코로나 걸리셨구나.
예, 요즘 쉼표머리 하셨네요, 피디님.
네, 좀 샵 좀 다니고 있어요. 네.
어디 피- 그 그렇게 해서 홍대 못 오시는데?
아, 그래요?
맞아요.
예, 그 홍대 스타일 아니에요.
홍대 스타일이 어떤 거예요?
근데 옷도 막 이상한, 니, 이상한 니트 입었네.
저희같이 홍대 스타일이죠. 이거 인형 같은 거 달고 타투 타투 같은 거 있어야 돼요, 이렇게.
아, 이런 거, 이거 똥개인가요?
예.
아,
여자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이 홍대 스타일이죠.
아, 이게 좋아하는 스타일인가요?
예.
아,
나이키 몰라요?
이게 홍대 스타일이에요.
아, 멋있으시네요.
나이키 제일 유명한 건데?
아, 씨발 그래가지고 저번에 선욱이 형 와가지고 그냥 정리 한 번에 됐어. 그냥 동기야 그만 끝나던데 그냥.
야, 근데 확실히 위험이 있, 있긴 하다.
아니 존나 뚱뚱해 그 형 생각보다.
근데 너는 불렀으면 안 됐어.
어. 아니 걔가 꼬질렀다니까.
그러니까 나를 불렀어야지.
아 넌 상대도 안 돼 문기한테.
난 동작 그만도 안 해. 그냥 동작 그만을 시켜, 이렇게 그냥 쳐서 수면제, 수면제거든 내가.
아 진짜 걔 안 돼.
잠깐만, 전화 좀 받을게요.
안 올려가지고. 누군데?
아, 나 여자친구.
나 내가 받을게.
아, 끊어.
아 좀 바꿔줘. 아 씨발 소개 좀 해줘.
아, 친구랑 놀고 있어. 끊어. 끊어.
어, 이게?
아이씨.
그, 아, 왜 그래?
싫어.
아 하지마 하지마. 야, 야,
아, 니 때문에 맨날 우리
아, 왜
야 하지마. 야
기다리잖아.
그래?
선욱이 형 동생이잖아. 하지마. 아 진짜 좆대 진짜.
아, 왜 그래?
아 도와 내 친구 동욱이.
야, 니네 눈치가 없냐? 선욱이 형 왜 불러? 날
아니,
아 선욱이가
불러.
아, 우리 존나 와줬다니까. 이 씨발, 코로나는
있다니까.
아 그렇게 해서 안 돼 그냥.
안 맞아가지고.
야 너 원투 보여줄 수 있어?
내가?
선욱이한테 원투 배웠다며.
아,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래.
아 보여줘. 어. 어?
다리가 이렇게 돌아가야 돼.
어, 니 폼이 나온다, 확실히.
야 근데 너 살짝 영철 닮았다.
아, 뭔 소리야.
아 진짜 너 영철 닮았어.
누군데, 영철이.
그런 소리 못 들었어?
응.
저희 그 쇼핑할 거거든요.
네.
쇼핑. 이제 또 봄맞이 여름맞이 해서 이제 또 쇼핑할 거니까 그냥 뭐 알아서 그냥 따라오세요. 피디님 저 예전에 여기서 랩했었거든요.
여기서요?
버스킹. 예.
너도 있어. 나, 나, 나 있었어.
아 씨발 내가 랩 존나 잘해.
여기 되게 유명한 사람들만 하는 데 아니에요?
저 같은 사람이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 그래요?
랩 한번 보여드려요?
아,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 가서
아다시피 내 시들리 그건
여기서 해.
해야지, 영순아.
여기서 너 창피해? 야, 너 존나 무대 못 즐겨?
야, 니가 스토리 올려, 스토리 올려.
너 존나 무대 못 즐겨. 내가 찍어줄게.
나 여기서 앉아있어줄게.
크게 해야 돼. 즐겨. 아, 네가 호미들이 되고 싶다며.
즐겨. 즐겨. 후후!
네가 호미들이 되고 싶다며. <laughs>
울려대 사이렌 텀 길거리에
야, <laughs> 이겨내야 돼.
아니, 얼굴 보이게 해야지.
또.
야, 이겨내야 돼. 이겨내야 된다고.
아, 씨발, 존나
나와,
아무것도 못 하시는데?
못해.
눈치는 가닥이 없는 새끼야.
야 이 새끼 해봐. 야 너 해봐. 야, 너 해봐.
나는 해. 나는 여기서 실제로 했어.
아, 그럼 진영 씨가 한번 보여주세요.
해봐. 귀여워.
나는 뛰쳐나가 차문을 부술 듯이 닫으면서 난 머리를 쳐박고 한숨 쉬어 한숨을 가르면서.
가자 가자. 유난히 검했었던 내 어릴 적 살색 사람들이 손가락질해 내 맘이 한테 내 파피는 흑인 미군.
이 새끼 나, 와, 대가리 거두는 거 봐. 내가 하니까 온 거잖아.
아, 이 정도 돼야 돼 씨발. 아 그만 찍어.
이 새끼 혼자는 못해요.
야 올리지 마라.
이 새끼 혼자는
아, 혼자
너, 너 근데 한 명
못해요.
못해요?
입다고 까부는 거잖아.
야 나 근데 귀 존나 빨개진다.
이 새끼 혼자는 못해요.
와, 존나 창피해.
모자로 얼굴 가리잖아.
하지 마.
<laughs> 병신들.
너 가닥이 없는 새끼야.
아, 옷 구경하시는구나.
신형 거 아니야?
아, 지랄하지 마. 달라, 재질.
존나 똑같은데, 니거?
어, 제가 봐도 똑같은데요?
너 여기서 샀어?
아 근데 누가 너 이거 바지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아니야. 아 바지 하나 사. 내가 사줄게.
야, 너 이거 조심해야 돼. 그거 특히.
아 저 너무 튀어나와.
너무 튀어나와.
아 저 너무.
야, 펑퍼지한 걸로 사.
아 이거 하나.
야, 니네, 니네 바지보단 나. 나 톰 브라운이잖아.
야, 나 우리는 말라서 괜찮은데 너 존나 뚱뚱하잖아.
그래.
아, 근데 이게 멋이야.
아, 지랄하지 마.
너 뭐 존나 없어 그런가.
우리 형이 그랬는데? 우리 형이 그랬는데? 우리 형이 그랬는데?
너 멋있는 거야?
형 먹고 쓰지 마.
우리 형이 그랬는데? 우리 형이 그랬어.
야, 멋있는 거야.
난 안 쫄아.
야, 너 만나면 뒤져 진짜.
안 만났잖아, 아직, 아직까지요.
너 바지 나사 존나 병신 같아.
살 거라고, 개새끼야.
야, 너 사, 색 존나 말해.
아, 살 거라고.
아, 가자. 어, 존나 창피해. 이거 깡패 형이 입는 거.
인상 써 이거. 이거, 이거 강피형.
아, 진짜요? 아, 되게 유명한 거예요?
예, 김깡패 형 유명해요. 아니,
이야,
저는 근데 깔끔하게 댄디룩.
댄디룩.
오!
이야, 꾸 안고 바지는 여전하시고요?
저는 이제 꾸안꾸 스타일. 에?
예, 아니, 아니, 아니다.
아직 살 거예요.
아, 네네.
아, 개빡치게 하네.
쟤 뭐, 뭐 입은 거야?
<laughs> 영호 씨는 왜 근데 조끼는 안 벗으세요?
똑같은데?
아유, 계속 출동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뭐 입었어?
전 김깡패 룩이에요.
아, 김강패 룩이요?
요즘 깡패 형 팬이에요, 진짜로.
저는 이제 남친.
어.
깡패예요? 아,
깡패 형 최고.
누가 제일 베스트예요?
나 이거, 나 이거 뺄게요. 나 이거 뺄게요.
네네.
홍대피플.
제가 봤을 때는요, 확실히 저는 제 개인적인 취향은 진영 씨예요.
아, 솔직히
아! 아, 피디님 옷 존나 모른다.
나 아니, 여신에 이어서 남신까지 저격해버리는 이 패션.
야, 피디님 셔츠 중에 말 그려져 있는 거 뭐야?
<laughs>
야, 그냥 들어.
이게 뭐야, 이거? 말, 말 그려져 있는 거 뭐야, 이거?
폴로 빈티지.
폴로야, 이게? 아, 이게 폴로야?
폴로 빈티지.
아, 영호 씨는 그거 조끼부터 벗으세요. 예.
조끼 존나 멋있는데. techwear 몰라, techwear?
<laughs>
야, 인정해.
김깡패 룩.
아, 김, 아, 예.
야, 그냥 인정해.
김깡패 룩.
도라, 도라에몽 아니시고요?
인정하라고. 인정했다. 제삼자가 인정했잖아.
아, 가자.
근데 근데 솔직히 저 새끼는 내가 이겼어.
야, 내가 다,
수학해요?
내가 옷 골라줄게.
아, 뻘컵형이야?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et it.